자, 종목 추천 시간입니다. 어제 드렸던 종목 중에 올라간 거는 수젠텍. 수젠텍은 이십삼 퍼센트 대박. 장중에 어제 드렸던 거. 나중에 상한가 갔죠. 한국정보인증, 예, 얘도 조금 올라갔다 떨어졌네요. 인성정보도 한 삼 퍼센트 정도 올라갔었는데 내비도 보세요. <clears throat> 자, 그 다음에 고점을 갱신한 종목들은 국제약품. 국제약품은 여기서 요날 드렸고 이렇게 갔었죠. 사십육 퍼센트. 하잉크 코리아, 요거는 요 자리에서 들어가서 한번 쭉 뺐다가 다시 올리고 다시 올리고 삼십 퍼센트 넘었네요. 에프에스엔도 고점을 갱신했네요. 요날 드렸죠, 에프에스엔은. 그 다음에 메가리, 어이랑 아이랑 맨날 헷갈려. 이것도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. 이건 뭐 이 자리에 드렸는데 뭐 이 자리 다시 올라가면 들어가 보라고 한 거죠. 이십팔 일 날, 그쵸? 음, 이때 다시 드렸던 거죠. 표시를 안 해놨더니 타점으로 다시 올라오면 더 갈 생, 갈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. 그 다음에 디엘이엔씨, 이건 수급주로 여기서 드렸고, 또로로로로 이거 모멘텀이 좋았어요. 이거는 그거 한번 찾아보시고. 비엘팜텍, 예, 비엘팜텍은 요 자리에 드렸고 오늘 다시 이렇게 올라갔죠. 갔다가 지금 음봉이지만. 씨젠, 씨젠은 일 년 구독방 종목이에요. 공개방도 드렸나? 예, 중이고. 일진디스플, 요거는 뭐 요날 드렸는데 살짝 수익 났고. 일진디스플 공개방 드렸나? 그 다음에 디엔씨 미디어도 눌러줬다 다시 수익 전환됐네요. 요게 이렇게 고점을 딱 돌파한 자리가 타점이 될 수 있다 그랬죠. 살짝 눌러줬는데 어디서 지지가 나왔어요? 고점에서 지지가 나오고 올라가고. 특징주 볼게요. 아, 기술적 분석으로 유니온. 아, 이거 너무 많이 가가지고. 유니온은 요 자리에 드렸었는데 다시 돌파했네요. 유니온은 오늘 얘네는 뭐지? 한국파마, 요것도 요 자리에 드렸었죠. 인트론바이오. 하, 인트론바이오 한번 해봅시다. 오늘 눌러주니까. 수젠텍도 드렸었고, 엑스페리스는 요 자리에서 드렸었죠. 그쵸? 이건 왜 없어? 엑스페릭스가 아까 준 거에 없었죠? 엑스페릭스 시월 십이일, 시월 십이일 반장님 시월 십이일 날 줬어요. 뭐 이건 좀 더 갈 것 같긴 한데 뭐 상한가 가지고 오늘 잡긴 힘들고. 엑스게이트는 단타. 뭐 특별히 저긴 없네요. 특징주 볼게요.
대상홀딩스 우선주, 한테마. 음, 상한가 한번 맞아봐야지 이런 거 안 하지. 우선주 <laughs> 지금 들어가면 안 돼요. 제일약품도 또 올리네요. 이것도 윗꼬리 돌, 종가로 돌파하면 스윙. 마이코플라즈마 내성극복 피데델로클 국내 독점권 하면서 띄우네. 사이토젠 미국 웨일 코넬 의대 액체 생김 플랫폼. 대상홀딩스 했고, 인트론바이오 마이코플라즈마 폐렴 항생제 내성원 있고 한 번 더 드렸고요. 뭐 길게 보시다 보면 전고점까지 못 갈 수도 있으니까 짧게 보시고요. 인크로 세계 최초 인공지능 분자 특성 어쩌고저쩌고. 광동제약 비엘 헬스케어 인수 추진. 요것도 이날 드렸는데 요거는 고점 갱신 안 해서 안 적은 거죠. 광동제약은. 한국앤컴퍼니. 한국앤컴퍼니는 왜 또 빼먹었어? 며칠까지 하더니 팔월이라서 빼라고 그래서 뺀 거예요? 음, 알았어요. 잘했어. 유니온 떴네. 제이의 요소수 대란 우려 확산. 요소수 사놨는데 요소수 관련주가. 그 다음에 카프로, 효성오엠비 뭐 다 떨어졌는데 뭐. 카프로는 뭐야 이거 요소수 관련주야 이거. 효성오엠비 중국 화학비료 원료 요소 인산암모늄 수출 규제 강화 소식. 요소 인산암모늄 수출 규제 강화. 하여튼 보복하느라고 그냥 아이알에이 했더니 또 금방 또 그냥 그걸 못 기다리고 촐싹 맞아, 촐싹 맞아. <laughs> 알로이스 티빙웨이브 합병 양해각서 체결 소식. 알로이스가 그거랑 뭔 상관이지? 케이티 걔네가 알로이스도 상관 있나 보네. 소프트센 육십육조 원 중국 의료 에이아이 시장 형성 어쩌고저쩌고. 윗꼬리단 종목도 이렇게 장중에 윗꼬리단 종목도 하지 마세요. 수젠텍, 광동제약, 와이바이오로스, 위더스제약. 위더스제약도 요날 드렸었는데 살짝 올라갔다 떨어졌다 또 올라가네요. 에이비온, 에이비엔 사공일 식약처 치료 목적 사용 승인 획득. 태양금속, 한동훈 등판 미뤄져 주가 급락. 이런 데니까, 이런 데니까요. 아까 걔는 왜 갔는지 모르겠는데, 이래서 제가 이거 스윙으로는 하지 말라는 거예요. 스윙을 할 종목 많은데 뭘 들어가신 분들은 뭐 잘 대응하시면 되고. 지분 공개 매수. 한국앤컴퍼니 좀 수상한데 이거. 음. 자, 이상입니다.